조교입니다. 제가 지난 일요일 날 예배를 영주 제1교회에서 오전 예배를 받습니다. 오전 예배를 받는데 목사님이 설교하는 도중 부분에 나온 얘기 중에 한 말씀이 다시 한번 생각하라, 이 얘기를 했어요. 그날 거기에서 예배를 보신 분들은 그 말을 다시 한번 상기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임병하 도의원이 지금 프레시안의 정식 기자에게 한 말이 있다 없다, 어? 사람을 하천에 갖다 끌어먹겠다는 말이 그 말의 발단인데 이 말을 했으면 했다, 안 했으면 안 했다. 어? 내가 그날 또 묻는 말 중에서 전화통화 중에서도 차를 잘못 운전하다가 바다 앞에 받았는 게 있어가지고 이 문제 해결하고 전화해 주겠다는 얘기가 그것도 아마 일주일이 넘었는데도 전화가 없어요. 어? 사람을 <laughs> 아니 내가 뭐 임병하 도의원인데 그런 대답을 받을 만한 받을 사람도 안 되고 뭐 임병하 도의원인데 그런 얘기를 답을 해줘야 될 만한 그런 것도 없다고 생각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나는 그래도 기다렸고 해준다 그랬고 기다렸고, 그런데 했으면 했다 안 했으면 안 했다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도의원이? 예? 도의원이 입에 담아서 되지 않는 말을 해서 한 사람이 정신적인 충격으로 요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태로까지 가는데, 예? 했다 안 했다는 말조차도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어? 이 말이 그러면은 안 했는데 어떻게 와전된지 모르겠다 하면은 그 와전된 과정을 설명하고 시민들이 있는데 그 안 됐는 거를 안 했는데 이런 말이 도는 데 대해서 억울합니다. 어? 그 얘기 선출직 정도 되면은 그런 건 알잖아. 해야지요. 열흘이 넘도록 지금 그런 말을 안 하고 하니까 이런 말들이 지금 저는 지금 방송을 하니까 그래도 말을 많이 자제해가지고 하지만은 지금도 오늘 날도 축축하고 한데 술자리에서 얘기할 때는 뭐, 아, 그 새끼 충분히 그럴 놈이야. 어? 그럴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아, 그 사람은 그런 말 할 사람이 아니네. 또 이래 얘기할 사람도 있어요. 왜 그런 말들이 떠돌고 왜 술집에 안주거리를 장만하느냐 이 말이야. 선출직, 어? 그래도 10만 시민의 2명밖에 없는 도의원의 반쪽 시장 아니야? 에?
자꾸 이런 반쪽 시장이니 온쪽 시장이니 이래 놓으니까네 자꾸 말이야, 이? 어깨가 들썩들썩거리고 폼 잡으려고 그런지 모르지만은 똑바로 해야 그것도 뭐가 옳게 폼 잡지. 이제 다니면은 이 얘기가 규명이 되지 않고는 그 사람 행색하기 힘들어요. 사람이 한번 이렇게 지치면은 정말 일어나기 힘든다고, 이런 잘못은. 그런데 왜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이렇게 에? 본인은 정작 가만히 있는데 뭐 그거 걱정하는 분들이 왜 생겨? 네. 은근히 생긴다. 안 생기길 정말 보이지 않는 아주 음성적이니까 그렇지. 이거 말 낸데 그런 전화 온다 그거든. 혼을 내버리지. 당신이 그러면은 말이야, 임병하 도의원이 사람 하천에 끌어먹는데 거기다 삽질해서 같이 묻어줄 사람이야? 혼을 내버리지 내가. 명단대본 공개해버리고. 본인이 말이지 그거 해명해야 될 부분은 본인이 해명하고 나가는 게 지도자의 역할이고 지도자의 모습이지. 또 다르게 말이 도는 것 중에 하나는 카메라를 묻겠다. 카메라를 묻겠다고 했는데 왜 사람을 묻겠다는 말이 도느냐고. 카메라는 왜 묻어? 카메라도 현장을 뛰고 있는 기자에게는 생명이야. 생명이고 그 카메라로 돈을 번다고 하면 한 가족의 생명이야. 에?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아무렇게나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어요? 나의 밥통은 왜 걷어차? 나의 밥통은 왜 갖다 끌어묻어? 임병하 도의원은 밥술이나 뭐니까 그런지 모르지만은 일상 기사들 중에는 그래도 밥 아무리 우리나라가 복지국가지만은 정말로 여기 밥 못 먹는 사람 있어. 그런 사람이 어떻게 도정을 본단 말이야. 정말 사퇴하는 게 맞지. 그 정도 실력이라면은, 그 정도 생각이고 그 정도 사고라면은 사퇴 내는 게 맞아요. 뭘 더 하겠는데? 임병하 도의원이 현장을 뛰는 기자의 카메라를 땅에 묻는다 그랬는데, 에? 왜 사람이 묻는다는 말이 돌아? 이래나 저래나 이 얘기가 나오는 그 태생부터가 잘못된 거예요. 임병하 도의원의 그래서 사고에 이 머리에 사고에 의심을 하는 사람들이 자꾸 생기는 거야. 이게 그 말을 했는 술자리도 아니고, 술자리도 아니고, 술자리에서, 뭐 임병하 도의원이 내인데 그래도 조교 이 새끼 말이야, 니 뭐 오늘 날 또 축축하고 한데 저 하천 갖다 끌어묻으시면 좋겠다. 그리고는 또 우리 또 같이 또 <laughs> 웃을 수도 있는 얘기야.
에이? 그렇지만은 그게 영주시정에 그래도 뭐 한 아이템을 갖고 중요한 미팅을 하고 전부 다 비도 오고 해서 축축하기 해질라 그러는 그런 분위기에서 아하, 기자를 갖다 끌어먹겠다, 카메라를 갖다 끌어먹겠다, 이 따오 소리를 했다는 이 자체가 이게 온전한 사고에서 나온 거야? 약학을 했으면은 맹 이게 칼 들고 메스 들고 수술만 안 했단 뿐이지, 이 해부학적이나 약학은 왜 더 많은 걸 했을지도 몰라. 찌고 째고 꾸매고 하는 것보다도 약학을 했던 사람이 그런 거 몰라? 이런 말을 듣고 정신적인 충격을 받았다 그러면은 어떤 정도로 그래 됐다는 거 약학 약리학적으로 아 몰라요? 그 사람이 이제 동정이 가지도 않아? 그런 양심을 가지고 선출직이라고 일을 한들 무엇을 하겠습니까? 저도 참 외관만 보고 그래도 약학대학이 나와가지고 약사를 하고 있다 그러길래 그래도 나는 사람이 어느 정도 품성이라고 생각하고 첫 번째 칭찬했고, 그 다음에 약간 또 삐그덕했는데 그 다음에 다시 또 거듭 또 저저기 칭찬했어요. 그래도 역시 임병하 도의원은 1등 의원으로 가고 있다고. 제 <laughs> 영상이 아직 그대로 있어요. 한번 보십시오. 제가 그거 영상 2개 올렸다가 지금 오지게 창피당하고 있습니다. 도의원이, 에? 도의원이 그렇게 대단해? 그렇게 대단해? 그냥 하나 정도는 갖다 끌어먹는단 말이에요. 그냥 남의 카메라 그냥 하나 갖다 그냥 갖다 끌어먹는단 말이야. 그거 했나 안 했나 그 말도 못하는 게 도의원이 무슨 도의원이야. 사퇴하는 게 맞지. 지금 열흘 동안에 내가 쭉 지금 살피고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는 뭐 현수막을 걸어야 되겠다 하는 것도 아닌데 뭐 날 들으라고 오기로 하는 소리인지는 모르겠는데 걸지 안 걸지 뭐 그건 모르겠지만은 저간의 말은 좋은 말보다는 나쁜 말들을 내게 더 많이 했어요. 그리고 지금 이런 말 한마디 잘못했는 것을 진작에 잠재웠어야지. 임병하 도의원도 거의 뭐 한 60 거의 안 돼가나? 응? 그러면은 응? 인생 살았는 거 이 한마디로 옆밥 까먹어도 돼? 그렇지 않. 요번에 많이 까먹었어. 어떻게 볼 거야 이거. 이런 말은 복구가 잘 안 돼요. 이런 말은 복구가 잘 안 돼. 그렇지만은 내일보다는 그래도 오늘이 빠르다고 수습을 하세요. 당당하게 시청 기자실에 가서 도의원답게 기자들 몇 명이나 올란지 그 상주 뭐 몇 명씩은 그래도 있으니까 기자회견하고 잘못됐다고 얘기하고 최홍식 씨하고도 충분한 얘기를 하고 해야지. 이거 하고 나니까 오히려 지금 카메라를 묻겠다, 사람을 묻겠다는 말은 그 말은 그대로 살아있으면서 다른 말들의 제보가 지금대도 지금 돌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아래 13일 날 영주와 관련되는 그 재판이 하나 있어가지고 안 가려고 그랬는데 그 재판하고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3시 재판에 제가 일부러 내가 참석을 했었어요. 해보니까 역시나 아, 그 말이 그 말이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왜 다른 말을 불러일으키고 있어? 벌써 잠재웠어야지. 알아서 하소. 나도 정말 많은 한참 후배잖아. 한참. 응? 처음에는 뭐라 그럴 때만 얘가 곰곰은 이행했어도 지금까지 이렇게 끌고 오진 않았잖아. 내 지금 위에 달아나는 거 있지요. 임병하 도의원. 소문은 꼬리를 길게 달아나갑니다. 이 말은 갈수록 커지면 커졌지 적어지지는 않아요. 이 소문이란 게. 에? 나이가 적어서 그걸 모르나? 직위가 낮아서 모르나? 며칠 더 기다려보고 내가 최홍식 기자를 만나가지고 내가 얼굴 내놓고 방송을 하든지 아니면은 최홍식 기자의 녹음을 따와서 내가 녹음 인터뷰를 따와서 하든지 내 방송 한번 더 올리겠습니다.